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음, 어제 오늘 임영웅 건물주 소식으로 한바탕 소통이 있었는데 의외로 또 임영웅 씨는 한가롭게 한가롭게 여유를 즐기고 있는 유튜브를 본인 유튜브에 올렸습니다. 영상을 본인 유튜브에 올렸습니다. 그래서 아, 역시 임영웅 씨는 그 본인 혼자 혼자서도 잘해요. 혼자서도 잘 놀아요. 여가 시간이나 그런 시간을 잘 보내고 있구나 하는 그런 안심스러운 또 장면을 보게 됐습니다. 아, 다름 아닌 임영웅 씨가 언제부터 그 레고를 사가지고 쇼핑백을 들고 있는 모습, 또 뮤직비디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찍고 그 어렸을, 어렸을 적 그 본인의 역할을 뮤비에서 했던 그 우진인가요? 우진이라는 친구에게 레고를 사서 선물하는 그 모습을 보셨죠? 근데 임영웅 씨가 요즘 레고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레고를 조립하는 모습을 영상에 올렸습니다. 그 내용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빨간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여러분의 도움으로 제가 십만 구독자가 됐습니다. 앞으로도 정직한 유튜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임영웅 씨가 그 레고를 하면 어릴 적 추억이 많이 떠오른다 그럽니다. 그 어릴 적 추억이 물론 삼촌하고 이제 엄마가 레고를 사주셨지만, 많이 사주셨지만 그때는 그래도 본인이 정말 갖고 싶은 건 너무 비싸서 못 샀다 그럽니다. 뭐 요즘이야 임영웅 씨야 뭐 임영웅 씨가 뭐 사고 싶은 레고 얼마든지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 어렸을 적 추억을 떠올리면서 레고를 조립하고 있으면 그 어렸을 적 모습이 많이 이렇게 떠올라서 즐겁다 그럽니다. 그래서 임영웅 씨는 그 레고를 촬영하면서 추억에 젖는데 에이에스엠알 그냥 소리를 작게 내면서 왜 자는 주무시는 팬들에게 오, 저기 피해가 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찍는다 그러면서 에이에스엠알 레고 조립 광경을 찍어서 올렸습니다. 그래서인지 어렸을 때 추억을 또 더 되돌리고 싶어서인지 레고를 하면서 중간중간 그 군것질도 해가면서 완전히 어린 시절로 빠져들 것 같습니다. 물론 또 이제 뭐 당분을 보충하는 그런 의미도 있죠. 그러면서 레고를 조립하면서 임영웅 씨가 조근조근 얘기를 하는데 참 이 레고는 고급스럽다. 그러니까 자동차 레고니까 얼마나 그 복잡하겠습니까? 그 부품 쪼가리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? 저는 뭐 아주 간단한 걸 하라 그래도 그냥 성질 급해서 지구력이 없어서 못할 것 같은데 정말 이것은 지구력을 아니면 또 좀 초, 사고를 체계적으로 조직적으로 가져가는데 이 레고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레고는 애어른 할 것 없이 다 즐기는 장난감이죠. 두뇌 지능 개발에 아주 좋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이제 우리 손주나 아들이 이 레고를 너무 많이 이제 조립을 하기 때문에 마뜩치 않았어요. 그런데 또 임영웅 씨 레고 조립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, 그 좋은 거구나 하고 또 생각이 바뀌어요. 이렇게 생각이 간사스러운 거죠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하는 건 다 좋아 보이는 거. 그래서 아, 우리 아들하고 손자도 그래서 이걸 이렇게 많이 했구나 하고 또 이렇게 또 새삼스럽게 이해하는 계기가 됐네요. 나쁜 할머니, 나쁜 엄마 같습니다. 그래서 임영웅 씨는 아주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레고 자동차, 이제 뚜껑 있는 자동차와 오픈카가 있는데 임영웅 씨는 역시 멋있는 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본인은 똑같은 레고 그 조립을 가지고 오픈카로도 할 수 있고 또 뚜껑이 덮인 걸로도 할 수 있는데 본인은 오픈카를 만들겠대요. 그래서 이제 차근차근 그 오픈카를 만들어 갑니다. 만들면서 아, 고급스럽다. 아, 멋있다. 다음에는 이제 다 조립해서 이제 이것만 연결하면 됩니다. 그러면서 너무너무 눈이 초롱초롱하고 똘망똘망한 거예요. 레고 조립하는 그 눈이 그만큼 재미있다는 얘기죠. 재미지다는 얘기죠. 그러면서 거침없이, 물론 이제 편집을 했겠지만 거침없이 조립을 해 나갑니다. 그러면서 그 안내 책자도 영어로 읽어요. 영어 공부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영어로 딱 읽고 나면서 오케이, I got it. 알았어. 무슨 말. 그리고 또 영어로 또 탁 혼잣말을 해요. 아마 요즘 영어 공부도 열심히 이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어, 요즘 동원이도 레고 조립을 한다는데 어떻게 된 거야? 그러고 또 동원이한테 전화를 걸어요. 너 레고 조립 다 했어? 그러니까 아직 못했어요. 어려워서 못했어요. 그러면서 끈기가 없으시군요. 그러니까 네, 끈기가 없어요. 그래. 그러니까 본인도 유튜브 하고 전화하는데 뭐 하고 있냐니까 유튜브 하고 있대요. 그러니까 영웅 씨도 나도 유튜브 촬영, 에이에스엠알 유튜브 촬영 중이야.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서 또 하고 알았어. 그러니까 내일 봐. 그러니까 이들은 매일 보는 사이인 거예요. 전화 끊으면서 형 내일 봐요. 그러고 이제 끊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또 조립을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이번엔 또 찬원 씨한테서 전화가 왔어요. 찬원 씨한테서 전화가 와서 형 지금 동원이랑 같이 있지? 그러니까 아니야, 나 지금 유튜브 하고 있어. 그러니까 동원이는 왜 내 전화를 세 번이나 안 받냐 이거야. 나는 거니까 한 번에 받던데 하고 영웅 씨가 얘기하니까 찬원이 가만두지 않, 아니, 찬원 씨가 동원이 만나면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고 전해주세요. 그래. 그러니까 이들이 평상시에 얼마 친형제들도 이렇게 전화 자주 안 해요. 친형제들도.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전화하니까 나 동원이 데리고 캠핑 간다. 캠핑 가기로 했다. 그러니까 제발 나도 좀 데리고 가주세요. 부탁이에요. 또 그래요. 이런 얘기를 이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이쁩니까? 이들 평상시에 사이가. 그러면서 그래 우리 언젠가 한번 같이 가자. 같이 가자. 그런데 민호 형은 또 등산 가자 그러는데요. 우리 다 같이 그냥 쉽게 올라갈 수 있는 등산 가자 그러는데요. 그러니까 그 등산도 좋지, 등산도 가고 우리 캠핑도 가자. 그러면서 이제 서로 도론 오손도손 이렇게 얘기를 늘 하, 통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. 만나서 또 공식적으로 촬영하고 그러면서도 또 평상시에는 이들끼리 늘 이렇게 전화를 일상사를 다 얘기하면서 이제 얘기하는, 그러면서 영웅 씨는 얼마나 정확한 사람이냐. 지금 너랑 나랑 통화한 거, 통화한 거 이거 유튜브에 나가도 되지? 그러니까 얼마든지요. 얼마든지요. 찬원 씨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네 목소리 나가도 되지? 그러니까 얼마든지요. 그러면서 끊으면서 찬원 씨가 사랑합니다. 그리고 끊어요. 남자들 사이에서 사랑합니다. 이 얘기 쉽게 나오지 않잖아요. 이렇게 잘 지내고 있어요. 이들은 평상시에. 전화 안 받는 분 안 받는다고 영웅이한테 일르기도 하고 가만히 안 둔다고 형 전해달라고도 그러고 나 캠핑 좀 제발 좀 데려가 달라 그러고, 그러니까 동원이만 이뻐하지 말고 나도 데려가 달라 그러고, 우리 또 민호 형은 다 같이 등산 가자 그러니까 등산도 가야 되고 캠핑도 가야 되고 얼마나 건강하게 놉니까 이들이. 캠핑 가서 이들은 또 얼마나 깔깔거리면서 재밌게 놀겠어요.
부러워요. 저는 이들이 유명한 가수여서, 가수여서 부러운 것이 아니라 이들의 케미, 이들의 이 소통과 이들의 그 절친하게 노는 이 아름다운 모습이 저는 굉장히 부러워요. 인기가 저는 부러운 게 아니에요. 어쩌면 이들은 이렇게 아름다운 조합으로 변함없이 일 년이 지나도록, 일 년이 반, 일 년 반이 되도록 이렇게 잘 지내고 있을까? 너무너무 이상해요. 그래서 영웅 씨는 물론 노래도 잘하고 못하는 게 없지만 이 또 레고 조립까지 잘해요. 이 조립까지 잘하고, 그것도 찬원이는 전화해서, 찬원 씨 전화해서 동원 씨 전화 안 받아서 가만두지 않는다고 전해주세요. 이런 뭐 레고 조립하는 장면에도 빠져있지만 나중에 이들 전화하는 모습에 저는 더 빠져들었습니다. 임영웅 씨 유튜브를 시청하면서 어쨌든 아름다운 모습 오늘도 볼 수 있어서 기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